어, 근데 지금 빛밖에 안 보여요, 지금.
<laughs> 일단 오늘 이제 주말이고 또 팬분들이 너무 많이 와주셨는데 또 이렇게 연승을 좀 할 수 있어가지고 많이 기쁜 것 같아요. 이제 투볼로 시작을 했는데 슬라이더 이제 변화구에 조금 제가 조금 어처구니 없는 스윙을 해가지고 그러고 또 볼이 들어오고 존을 좀 높게 보자 했는데 딱 높은 곳에 떨어지는 체인지업이 와가지고 좀 실투가 온 게 좀 운이 좋았던 것 같아요.
오늘 그 사이클링에서 삼 루타 하나 만들었었잖아요.
네.
마지막 타석 때 좀 의식 안 하셨어요?
아, 의식 많이 되던데요. <laughs> 아, 이게 인생에 한 번 올까 말까 한 찬스니까. 근데 삼루타가 어렵다는 걸 알, 알기 때문에 이제 별로 신경 안 쓰일 줄 알았는데 신경 쓰이다 보니까 이제 오히려 신경 안 쓰려고 하다 보니까 타석에서 조금 너무 급하게 친 것 같아요.
음,
아, 비결은 알았으면 진짜 많이 쳤을 것 같고, 일단 비결이라기보다는 조금 복합적으로 이제 겨울에 준비한 거랑 운동 열심히 하고, 그리고 타석에서 조금 작년, 재작년보다 과감하게 좀 임하고 있는 게 도움이 되는 거 아닌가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. 이거는 모든 선수가 다 열심히 하는 거고, 그렇기 때문에 뭐 제가 더 열심히 했다 이런 거는 좀 잘 모르겠고, 뭐 누구나 다 열-, 열심히 노력하니까. 뭐 그러고 이제 팬분들께서 조금 제가 작년, 재작년에 이제 아쉬운 모습도 충분히 저도 그렇고 팬분들도 많이 느껴, 느끼셨을 텐데 올해는 그래도 조금 그래도 초반에부터 이제 중반까지 괜찮게 이어지는 것 같아서 시즌이 이제 팀 순위만 좀 더 올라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.
퍼스널 컬러가 캡틴인 것 같다고.
이번 주는 그런데 또 야구가 어떻게 될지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기 때문에 매일매일 노력해야죠. 계속 지금처럼. 달라진 부분보다는 제가 이제 좀 어, 시합 나가는데 저보다 어린 친구들 되게 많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조금 모범이 되는 행동을 좀 하려고 노력을 하고, 그랬던 게 이제 주장이 되면서 그래도 막 잘 안 될 때는 많이 흔들릴 때도 있고 좀 좋지 모-, 않은 모습을 보일, 보일 때가 있었는데 좀 주장이 되면서 그런 모습이 완전히 사라져야 애들한테 저도 이렇게 말을 할 수 있는 거고, 또 애들도 좋은 모습만 보고 배우면은 선순환이 약간 되지 않을까 약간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. 시합 중에 이제 매진이 됐다는 이제 전광판에 뜬 글을 봤는데 이렇게 많이 찾아오셔서 너무 감사드리고, 또 저희 선수들이 이제 시즌 끝날 때까지 절대 포기하지 않고 팬분들께 많은 승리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할 거니까 팬분들께서도 이제 야구장 많이 찾아와 주셔서 응원 열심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